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슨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복음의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한번 기도합시다. 십자가 부활로 우리의 죄와 저주를 멸하시고 악한 영을 이기시고 할렐루야, 내 안에 연합하여 한 몸 되신 주께서 할렐루야 영혼과 심령질을 온전케 하사 할렐루야 충만케 하시고 할렐루야 오늘도 주께 붙들림 받고 할렐루야 말씀으로 은혜 받고 치료받고 응답받고 할렐루야 주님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악한 영은 일찍 틈틈이마다 예수 이름으로 주께서 명하신 할렐루야 완전히 떠나가고 성령 충만하고 성령에 붙들리고 할렐루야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할렐루야 역사하시고 믿사갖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드립니다. 아멘. 어, 성경에는 어, 끝에 가서 가장 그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요. 본문도 끝으로 끝으로 하면서 에베소 육 장 십 절 끝으로 하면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음, 이 에베소 육 장 앞에 오 장부터 보면 뭐가 나오는 거니? 어, 부부관계가 나오고, 에, 부모와 자녀관계 나오고, 세상에서 상하관계 나와. 종과 상전, 상하관계 나와요. 그러면서 그 관계를 잘 알아. 그것은 되게, 되게 이제 사랑, 사랑하라, 어, 서로 복종하라, 존경하라, 뭐 순종하라, 뭐 이런 게 나와, 쭉 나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끝으로 그러면서 본문에서는 뭔거니? 어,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라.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라. 대적해서 어, 이겨야 되지, 이겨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의 씨름은, 전에 성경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혈과 육은 인간을 말해, 인간을. 피와 살을 가진 인간. 인간과의 상대가 아니다. 부부관계, 부모 자녀관계, 상하관계, 이 상대, 서로 세상 살면서 이 인간관계 때문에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그게 막 신경 쓰고 그거 싸우려 하지 말고 세상은 에, 이렇게 생존 경쟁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의 사람은 에, 인간과 상대하지 말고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이건 사람들이지만 이제 악한 영들의 세력을 잡은 사람들이고, 에, 여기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마귀를 말해요. 악한 귀신과 마귀들을 상대다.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는 상대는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이다 말이에요. 사람이 아니다. 응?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누구를 잘못 만나서 뭐 그 사람 때문에 고민하고, 그 사람이 나를 배신했다, 그 사람이 나를 떠났다, 그 사람 때문에 손해봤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응? 사람을 상대하지 말고, 물론 사람을 사랑하고 믿어주되 사람을 뭐 지나치게 의지하지도 말고, 사람을 막 미워하지도 말고, 어? 그 배후에 악한 영들 때문이다. 악한 영들 상대하라. 그 악한 영들의 관계, 아주 간사한 그런, 예, 간사하게 하는 그런 그 관계를 대적해라. 그래야 어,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강건해진다. 약해질 수가 없, 약해지지 않는다. 사람을 상대하고 환경을 상대하면 사람이 약해지지만 악한 영을 상대해서 이기면, 대적해서 이기면 강건해지고, 마지막에 악한 날에, 지금 악한 날이에요. 지금 악한 날이에요. 말세 중에 말세란 말이에요. 이 악한 날에 갈수록 악해진 날이에요. 갈수록 이게 말세라. 악한 날에 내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성의함이라. 모든 일을 다 했어요. 열심히 했어. 하지만 자빠지거나 어? 쓰러지면 안 돼. 특히 이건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불신자에게 하는 말이 아니야. 불신자는 이미 마귀의 자식들이라, 마귀의 자녀들이라. 악한 영이 마음대로 데리고 다녀. 마음대로 해버려. 하지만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신, 육신으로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셨단 말이에요. 지금도 우리 속에 살아계셔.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 악한 영들에게 이게 그 관계에 빠져가지고 우리가 약해질 수가 있고, 강건해지지 않고 약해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일을 행하는 게 열심히 해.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특별히 이 코로나 시간에 죽으라고 예배드리는 분들이 계셔. 그런 교회도 있어. 막 욕을 얻어먹든지 말든지 막 생명 지키면서 예배드리는 사람도 있다고 막. 어떤, 어떤 교회는 점심도 집에서 교회에서 먹고 오후 예배도 드리고 막 국가에서 하든지 말든지 우리는 생명처럼 예배를 드린다. 그러다가 코로나 걸린 교회도 있잖아요.
평생도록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많아. 모든 일을 다 했어. 하지만 자빠지거나 쓰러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지 말란 말이야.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악한 영들에게 지기 때문이다. 악, 악한 영들을 대적하고 이겨야 되는데 이 간계에 빠져가지고 지기 때문이다. 사랑하고 어, 존경하고 어? 잘 섬기고 했지만 마귀가 중간에서 간계를 써버리면, 응? 부부간에도 뭐 서로 미워하고 헤어질 수 있고, 부모 자녀간에도 마찬가지고, 사회에서 인간관계도 내가 그렇게 잘했지만 배신당할 수 있다고 말이야. 교회도 마찬가지야. 열심으로 충성헌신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가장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한순간에 변해버려. 악한 영의 관계에 빠지면 한순간에 변해버려, 사람이. 이게 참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허약해지고 자빠지고 서, 설 수가 없어, 사람이. 그래서 끝으로, 끝으로 중요하다고 말이야. 중요하다. 모든 일을 행하는 앞에 다 잘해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뭐 다 잘해도 마귀의 간계에 빠져버리면, 그 빠져가지고 져버리면, 응? 이게, 이게 참 이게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성령이 들어오셨고 예수가 계심에도 불구하고 귀신 마귀가 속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사람에게. 목사도 들어가. 그러니까 이상한 짓 하는 거야 지금. 장로 권사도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상한 짓거리야 나중에는. 그게 마귀의 간계에 빠져버리는 거야. 붙들려버리는 거야. 붙들려버려. 그래서 대적하라는 거야. 대적하라. 성경에는 피하라, 대적하라 두 개 있는데 음란과 언쟁과 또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건 피해야 돼. 도저히 이길 수 없어. 하지만 마귀는 대적해서 싸워서 이겨야 돼. 마귀는 대적하라 그랬어. 하나님께 순복하라. 그럼 마귀는 대적하라. 그러면 마귀는 피하리라. 대적해야 돼. 그럼 어떻게 대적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첫째는 전신갑주를 입어라. 전신갑주 알죠? 뒤에 나오잖아. 지, 진리 허리띠, 어? 의의 뭐 호심경 앞에다가 뭐 붙인단 말이야. 그 다음에 복음의 신, 복음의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진리 허리띠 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다 이게 이게 이제 전신갑주를 입고, 그 다음에가 이제 믿음의 방패, 방패를 딱 믿음의 이게 다 이제 이게 다 방어무기, 방어무기. 이거 갖춰야 돼 일단은. 물론 이런 것도 안 갖추고 기본지 안 된 사람도 많아 교회. 그냥 그냥 왔다 갔다 하니 다른 사람도 대부분이라 그냥 왔다 갔다 하니 그냥 뭔지도 모르고.
구원의 확신도 없이 뭐 복음의 신도 없고 뭐 진리 허리띠도 없고 의의 호심경도 없고 뭣도 없고 뭣도 없고 믿음의 방패도 그냥 요만한 것 들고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분도 있고 방패도 여러 가지 있어요. 저를, 저를 보세요. 방패도 여러 가지야. 큰 분도 있고 작은 분도 있어요. 요만한 것 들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큰 것 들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왜 그러냐? 불화살, 불화살을 쏴, 불화살. 악한 자가 불화살을 쏘았다는데 이것이 뭐 시도 때도 없어요. 내가 몇 날 몇 시에 불화살을 날리겠다 이런 말 안 해요. 불화살이 뭔지 아세요? 불에다가 화살에다가 불을 딱 달아가지고 쏘는 거야. 이게 꽂히면 성비도 타고 사람이 꽂히면 갑옷도 타, 타버려. 근데 이게 앞뒤로 쏘는 거야. 막 옆으로도 쏘고 막 마귀가 막 돌아다니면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다니면서 막 쏘아대. 마귀는 안 쏴. 마귀, 아, 저 불신자는 안 쏴. 불신자는 지 종이고 지 자녀이기 때문에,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지 마음대로 막 데리고 다녀. 하지만 속에 성령을 모시고 예수를 모신 사람들에게 쏘아대는 거야. 그냥 심장에다 쏘아대는. 하나님의 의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막 심장에 꽂히는 거야. 근데 이게 희한하게 이런 것이 꽂히면서도 자기도 몰라. 박혔는지 안 박혔는지 몰라. 교회 다니는 사람, 사람 중에서 이 불화살에 꽂힌 사람들 많아. 막 이 박혀가지고 다녀. 근데 이게 이제 즉각 효과를 나타내면 좋은데 안 나타나니까 문제라. 이상하게 막 건강하고 돈도 잘 벌고, 어? 잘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라고 그래. 막 교회도 막 하나님 은혜라고 그러고 막 또 열심히 내. 그러다가 언젠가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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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암이란 것이 이 균이란 것이 이게 속에서 쌓여가지고 나중에 터지는 거야 이게. 부부간에도 막 터지고 말이야. 부모 자녀가 터지고 자녀가 잘 됐는데 나중에 막 이상하게 돼버려. 교회도 마찬가지야. 이상하게 부흥됐는데 한순간에 그냥 망하는 게 많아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몇 교회 지금 쓰러졌어 지금. 잘 돼. 잘 되는 것 같아. 한순간에 그냥 막 그냥 사단이나 막 사단이 나가지고 그냥 싸우고 난리 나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든든히 서야 되는데 쓰러져 버려. 자빠져 버려. 못 일어나. 그게 마귀 역사예요. 이 불화살을 쏘면 되는데 이게 다 방어무기라. 그런데 구원의 성령의 검, 이건 공격무기라. 딱 하나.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은 어, 하나님 말씀은 좌우의 날쌘 검과 같아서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말씀은 이 말씀이 들어가면 사람의 심령을 변화시켜. 콕콕 찔러. 그리고 이 말씀이 마귀를 찔러버려. 마귀를. 마귀. 그래서 마귀가 빡빡 넘어지는 거예요.
이 성령의 검도 마찬가지, 검도 마찬가지. 어떤 분들은 검이 이 저 저 저 연필 깎는 그 칼, 칼만 해, 칼. 믿습니다, 믿습니다. 마귀 떠나라, 마귀 떠나라. 어떤 사람 검이 이순신 장군처럼 검이 큰 사람도 있고 그래. 제가, 제가 손 한번, 손 한번 들어봐요. 손 한번 들어봐요. 내 손에 말씀의 검이 어떤가 한번 가만 쳐다봐요. 얼마나 큰가. 두 번째, 칼이, 말씀이 칼이 날이 안 섰어. 막 톱날이 다 죽어가지고 옛날 옛날 말씀 보고 통 성경, 성경이 뭔지 잘 몰라. 말씀 많이 알아. 들어서 많이 알아. 그런데 말씀에 이 능력이 없어. 칼이 크긴 큰데 다 녹슬었어. 그러니까 마귀가 우습게 여기는 거지. 어떤 사람은 방패도 이만하고 손바닥만 하고 칼도 이만해가지고 미심에다 밖에 나가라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방패가 크고 칼도 크고 막 칼이 번쩍번쩍해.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야. 사람 모르지, 사람 몰라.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은 알고 귀신마귀는 덜 알아. 귀신마귀는 직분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칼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방패를 가지고 있느냐를 본단 말이야 지금. 그리고는 가서 막 건드려, 건드려. 부부간에 건들고 자녀간에 건들고, 어? 사회에서 인간간에 건든단 말이야. 건드려. 자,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있어. 문제는 이 방패, 방패하고 칼이 커. 막 방패도 큰데 머리에다가 투구 썼지, 가슴에다가 큰 거 막 갑옷 흉매 붙였지, 발에다가 또 신발 막 큰 거 신었지, 허리띠 썼지, 거기다가 칼 큰 거 들었지, 방패 막 큰 거 들었으니까 무거워서 움직이지 못해. 그러니까 화살이 날라와도 앞에 거만 막지 옆에서 나는 못 막아, 뒤에서 나는 못 막는 거야. 입만 살았지. 뭐냐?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성령의 권능이 없는 사람이 많아. 방패와 칼을 휘두를 힘이 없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기도를 많이 하고 적게가 아니라 성령 안에, 성령 안에서 성령에 붙들려서, 따라하면서 성령 안에서 성령에 붙들려서 성령에 붙들려서 성령과 연합하여 성령 한 몸 돼가지고 성령에 붙들려서 살아가야 돼.
성령 안에서 성령에 붙들려서
이게 권능이 나오는 거야. 성령 충만 같은 말인데 성령에 붙들려서 성령에 인도받는 사, 삶, 여기에 능력이 나타나는데 이게 없는 사람이 많아. 자기 열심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가 하는 능력이 있지 뭐. 하지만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 예수 안에서 연합하지 않으면 예수 안에 없는 사람은 마귀가 우습게 알아. 마귀는 다 해라. 다 해봐. 다 해라. 하지만 성령에 붙들지만 말라. 이게 마귀가 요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성령에 붙들린 사람이라. <laughs> 예수에게 붙들린 사람이라. 예수와 연합한 사람이라.
너희가 귀신이 누구를 무서워한다고요? 딱 보면 예수 함께하는 사람, 예수와 딱 한 몸 된 사람을 제일 무서워해. 맞아요, 맞아요. 맞을 거 아니야. 뭐 직분을 뭐 오래 믿고 예수 믿고 뭐 기도 많이 하고 뭐 성경 많이 읽고 성경 많이 알고 그도 중요하지. 하지만 그가 예수와 관계없는 사람, 이게 무시해. 예수가 계셔도 예수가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모르고 자기 힘과 자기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제일 무시해. 근데 나는 부족하고 나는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께 붙어가지고 <clears throat> 나는 주님만 믿습니다. 주님 한 몸 믿습니다. 주님 의지하는 사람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당연하지 않아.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 있는 사람, 예수 안에 있는 사람, 주 안에 있는 사람, 주와 연합한 사람, 한 몸 된 사람, 이런 사람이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럴 때에 이 칼과 방패를 막 휘두르는 거야. 걸어가서 그냥 확 찔려버려. 그냥 가서. 이씨, 예수 이름으로 막 떠나가라. 성령께서 주께서 명하시니 떠나가라. 떠나가는 거야. 그냥. 가서 불화살을 가서 가서, 가서, 가서 칼로 그냥 찔려버리는 거지. 그래 승리하는 거야. 그럴 때에 또 항상 깨어있어요. 깨어있어요. 깨어라는 것이 잠도 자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하루에 막 여러 시간 기도하라는 것 얘기가 아니라 항상 연합하고 한 몸 되면 의식하고 살란 말이야. 할렐루야. 계속해서 나는 하는 거 주님과 연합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주의 인도받고 살란 말이야. 주의 통치와 인도를 받고 살란 말이야. 주와 하나됨을 믿고 항상 나는 주와 연합하여 한 몸 되어 사니 주의 통치 인도받고 삽니다. 이게 항상 깨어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주와 연합하니까 마귀가 볼 때는 사람은 사람인데 그 속에 살아계신 주님이 하나, 하나 함께하는 게 어떻게 덤벼들겠어? 거기다 어떻게 화살을 쏘겠어? 겉보기에는 별것 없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주님과 한 몸이야. 한 몸. 마귀는 그 영적 눈이 있거든. 어우야. 칼도 머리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성경 잘 몰라. 칼도 얼마 안 된 것 같고 믿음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한 몸이 한 몸 연합해서 한 몸 돼요. 어떻게 거기다 화살을 쏴? 지가 죽으려고? 화살 못 쏴. 못 쏘는 거야. 한 길로 갔다가 이걸 떠나가는 거지. 내가 살아야 여러 성도를 교하는 거야. 그래야 가족들이 기도하는 거야. 자기도 못하면서 뭐 와서 뭐 교회 와서 뭐 누구 교회 누구 기도 누구 기도 누구 기도하고 다 소용없지 뭐. 자기가 불화살 맞아가지고 지금 뭐 죽어갈 형편인데 누구를 기도해? 그리고는 맨날 국가에 기도한다고? 불화살 맞은 사람이 새벽마다 제단 쌓아가지고 국가에 기도하는 사람 봤어. 지금은 안 하지 지금은.
망해, 망해. 그래도 망해. 나라 국가에 기도한다고? 지 자신 지 화살맞이하고 돌아다니면서 지 몸 하나 제대로 못하면서 자기 심령 하나 제대로 못 지키면서 누구를 기도해? 뭐 교회를 기도한다고? 여러 성도들 위해 그 기도 구하라. 이것은 나중 일이야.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성령에 붙들려 사시기 바랍니다. 이미 십자가 부활 통해서 예수와 연합하고 한 몸 되어 믿습니다. 계속 주장하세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 속에서부터 여러분에게 너희 안에 계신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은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해서 소원을 주셔. 마음에 기쁨을 주셔. 소원을. 기도하면 할렐루야 기도하면 속에서부터 내가 한다 그러시면서 이게 소원을 주시고 이 뭘 가르쳐 주셔. 그러면서 심령도 평안을 주시고 그러면서 육신의 건강도 주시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기도를 시켜. 교회에 기도하고 성도를 기도시키는 거야. 다음 순서예요. 다음 순서. 정말로 끝으로. 그러므로 여러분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고 이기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이기냐? 연합하여 한 몸 되면 이길 수 있는 거야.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어차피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아가니까 모든 계획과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은 주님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처리하실 줄 믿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주님이 행하신 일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해요. 할렐루야. 지금도 육신으로 살아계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한 몸 됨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이미 주와 한 몸 되었습니다. 그 주께서 나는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삽니다. 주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주장을 인도해 주시며 할렐루야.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인간관계 할렐루야. 주께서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말고 할렐루야. 주님 바라봅니다. 아니 나는 주님과 한 몸 되었기 때문에 주께서 다 합력하여 선으로 이뤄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 나는 주와 한 몸 됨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영혼과 심령 육체를 완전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내 속에 있는 모든 귀신과 악한 영 마귀는 떠나가라. 마귀 떠나가고 주와 한 몸 되었사오니 온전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령 안에서 성령의 붙들림 받아 할렐루야. 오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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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고 나를 이기고 악한 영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게 해주시며 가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살아가는 할렐루야 왕같은 제사장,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선한 일꾼으로서 주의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안에 주께서 명하시니 내 영혼과 심령 육체는 완전히 될지어다. 악한 영의 모든 간계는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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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감사. 할렐루야. 나를 살리고 우리 가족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리고 세계 민족을 살리는 할렐루야 주의 종, 할렐루야 주께 쓰시는 할렐루야 주의 증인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 받아 주옵소서. 고맙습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심이 싸웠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이런 충만한 역사가 우리 성도 머리에, 가정의, 직장의, 생업의, 교회 위에 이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